청담글로벌 보겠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봐요. 더 지금 가네. 청담글로벌 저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화장품 관련주고요. 화장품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한한령 해제 이 동시에 조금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 아무리 뭐 미국과 동맹이라고 하지만 중국과의 교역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미국은 미국이고 한국은 한국이죠. 그래서 중국에 대한 서로의 뭐 물론 지금 이해관계가 뭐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한령 해제 기대감도 있고 화장품에 대한 실적 부분도 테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좀 좋은 호재로 작용되지 않을까. 그리고 선크림 대란도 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재료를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일단 테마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기술적 분석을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저희 주미다 가족방 안 오신 분들 빨리 입장하세요. 오늘 유비벨록스 시초가 베팅 대한제당 바로 들어갔죠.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입니다. 6%대였는데 오늘 유비벨록스 20%까지 갔죠. 초대박 났습니다. 대성창투도 제가 중간에 드렸고요. 무료 추천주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라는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청담글로벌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단 한 번은 더 쏠 것 같아요. 여기서 들어온 거래량도 상당히 많고, 자, 하락을 쭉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자, A 파동, 기술적 반등, B 파동, C 파동으로 조정 잘 줬어요. 맞죠? 채널 라인까지 거의 완벽했습니다. 풀매수 타점 맞죠? 풀매수 타점인 거 여러분들 이제 차티 방송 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실 거고, 자, 여기가 지금 A, B, C 파동으로 올라갔습니다. 솔직히 형태는 좋지 않아요. 임펄스의 형태가 나왔어야지 베스트인데 A, B, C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A, B, C로 조정을 줬어요. 그쵸? 그리고 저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지금 지키면서 111선 위로 다시 올라왔단 말이지. 그러면은 A 파동, B 파동, 1, 2, 3, 4, 5 이렇게 A, B, C의 형태를 한 번 더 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재료도 살아있죠. 차트도 좋죠. 매출도 좋죠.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시 나중에 내려간다 한들 저는 한 번 더 여기 찍어주고 내려간다라고 좀 보겠습니다. 물론 찐 반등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는 일단 무조건 매도 타점이 될 것이고, 이 시가 레벨이겠죠. 이 시가 레벨에서 여기 매물대 구간 한 번은 소화했고 한 번 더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이다. 왜냐하면 여기는 굉장히 강한 매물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아마 찐 반등이 나오든지 아니면 다시 죽이든지, 요런 그림은 추후에 상승이 나온 다음에 거래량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으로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아직 세력의 이탈이 보이지는 않는다. 여기서 조정 주고 한 번 더 쏘아 올리고 시작을 할 것 같다. 그래서 청담글로벌은 롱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